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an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기자님, 휴가는 다녀오셨어요?
저는 뭐 늘 혼자 하다 보니까 뭐 1년 내내 일하는 그런 상황이라.
네.
<laughs> 채영 씨는 어때요?
<laughs> 저도 이제 휴가를 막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
아직 다녀오지 않았어요.
아, 행선지는 결정하셨고,
네. <laughs> 저는 강원도를 가보려고 합니다.
강원도 어떤 차로 갈지 결정했어요?
네. 아, 강원도 가면 또 스포츠카로 가고 싶은 이 로망은 잔뜩 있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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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스포츠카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이게 단점이 매일매일 타기가 조금 어려운 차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럴 때 이제 세단이 있으면 좋은데 두 대를 굴리기엔 또 부담스러워요.
네. 맞아요.
그럴 때 어울리는 차가 바로 이 차입니다.
바로 이 차입니다.
<laughs> 이게 예, AMG GT 4도어인데요.
네, 벤츠입니다. 네.
AMG GT 4도어는 2019년에 처음 나왔습니다. 그래서 AMG 브랜드에서 세 번째로 독자 개발한 차고 첫 번째 4도어 스포츠카입니다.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차고 지금 4년이나 됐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연식 변경이 있었고, 그리고 올해 초에 스페셜 모델이 또 나왔어요.
음. 아, 네, 이 차. 네.
그래서 사실 아주 따끈따끈한 새 차는 아닌데 그래도 이 차를 저희가 처음 이 채널에 접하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다뤄볼까 합니다.
네. 음.
예.
네, GT43이 사실 현실적인 드림카라고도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 이유가 이제 역시 세단하고 스포츠카를 합친 그런 것 때문에 매일매일 스포츠카를 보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앞모습에서 굉장히 공격적인 그런 모습이 있는데 뭐가 연상이 되는 혹시 그 동물이 있습니까?
네. 네. 그쵸. 아, 네. 저는 약간 이 세로 그릴이요.
응. 예, 예.
왠지 표범? 맹수 같은 느낌을 좀 준다고 느꼈거든요.
표범. 오, 그런 느낌도 맞아요.
네.
근데 옆에서 보시면요, 이 위가 좀 높고 밑으로 좀 떨어지잖아요.
네. 네. 이쪽에서 봐볼까요? 네.
그래서 물속에 사는 아주 무서운 생물 중에 고래 무서워요?
고래? <laughs> 크잖아요.
상어, 상어.
<laughs> 상어.
아, 그래서 shark nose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이걸 샤크노즈라고 하는군요.
얘가. 예, 옆에서 딱 보시면은 위가 딱 튀어나오고, 그 식인상어 있잖아요.
네. 네.
식인상어 모습. 샤크 노즈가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고요.
아. 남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타이어는 앞뒤가 사이즈가 다른데 보통 이런 사이즈가 다른 거는 20인치거든요.
네. 몇 인치인가요? 네, 20인치.
예, 뒤에가 더 넓은 거는 역시 이제 스포티한 그런 차들이 아무래도 뒤쪽에 구동력을 더 집중하기 때문에 뒤에가 타이어가 더 넓은데요.
네.
지금 이제 일단 브랜드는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4S입니다.
오.
앞에는 265 40R 20입니다. 앞에는 뭐 아주 넓진 않아요. 넓은 편이긴 하지만 고성능 차 치고는 요 정도는 그냥 노멀하다.
네.
여기 이제 터보라고 딱 돼 있죠.
예, 보셨고요. 딱 마크 너무 예쁘죠?
예.
<laughs> 네.
4MATIC 플러스. 그리고 굉장히 차체 높이가 낮아요.
그러게요.
예.
차체 자체가 굉장히 낮은 것 같은데 이 쿠페형 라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촬영하기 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채영 씨가 이제 주변에 조사를 하고 이 차의 아쉬운 점이 파노라마 선루프 없다는 거.
네. 맞아요. 파선이 없고 일반이더라고요.
예. 근데 루프 길이가 지금 일반 세단보다는 좀 짧고, 그리고 보시면은 뒤에가 되게 낮게 떨어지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런 형태가 파노라마 선루프 붙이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좀 현실적인 문제로 어려워서 파선을 못 붙인 것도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벨이 하이브리드 돼 있는데요.
네.
사실 하이브리드 인증을 받은 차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48V mild hybrid를 얘기하는 건데, 하이브리드 인증을 받으려면 받으면 저공해차 인증 좀 마크가 앞에 붙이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약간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 그 특징을 아시면 되겠고, 아까 얘기한 타이어는 똑같은 타이어인데 이제 사이즈 보시면 295 35R 20이잖아요.
오, 이 정도 알고 가면 좋다. 네. 아. 네.
그러니까 단면폭이 더 넓고 이 직경을 맞추려면 편평률을 조금 낮췄죠.
아.
그래서 앞 타이어보다 조금 편평률이 낮아요.
네. 조금 낫네요.
예, 어떤 스포티한 차들은 뒤에가 305나 315처럼 <laughs> 넓을 수도 있고 300이 넘어가요.
네.
예, 그리고 앞 타이어가 이 정도 되는 스포츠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세단하고 스포츠카의 어떤 중간점을 타협한 그런 사이즈가 아닌가.
그래요? 아, 이 중간점을.
예, 예.
네.
그리고 저는 이 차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요 리어 펜더 같아요.
맞아요.
사람으로 치면 이 근육질.
근육이 살짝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그냥 뭐 이렇게 한 것 같지만 옛날 차들 보면 이렇게 곡선이 이 정도 되는 차가 없거든요.
네.
이렇게 곡선이 많아지면은 철판이 찢어지기가 쉽습니다.
아.
예, 그래서 요즘 금형 기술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옛날 차들은 그냥 평평한 차들이 많아요.
<gasps> 네.
요즘에도 평평한 차가 나오지만 그런 차고 이런 거는 금형 기술부터 다르다.
아, 이 라인 빠진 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후면 보실까요?
제가 이거 강조하려고 전동식으로 일부러 올려놨는데, 이거를 전동식으로 올리고 내릴 수가 있어요.
네. 아, 이 스포일러는 근데 속도에 따라서, 가변 속도에 따라서 올라오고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미리 조정을 안 해도 그렇게 되고, 속도에 따르지 않고 그냥 내가 올리고 싶다.
네. 네.
그럼 저기서 버튼으로 딱 올리면 돼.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트렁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렁크가,
생각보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예, 이 차 특이한 게 이 트렁크 턱은 좀 높은데 안에 깊이가 되게 깊거든요.
네.
제가 볼 때는 이 골프백 넣기에도 이렇게 넣기에도 되게 좋아요.
네, 캐디백 정도 하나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 저기 가운데를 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저거 안 내려도 제가 볼 때는 하나, 둘, 셋, 세 개는 충분히 들어가고 네 개까지도 잘하면 들어가지 않을까.
네, 네. 공간 자체는 네, 네. 근데 이 턱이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짐을 올리고 내릴 때 혹시 차에 스크래치가 생기진 않을지 그게 좀 걱정이 되는데. 네.
그래서 요거를 딱 붙여놓긴 했는데요.
네.
채영 씨처럼 연약한 여성들은 무거운 캐리어 올리기 좀 불편하잖아요.
<laughs> 네.
그게 뭐 단점이란 단점인데, 제가 볼 때는 여기를 이제 개구부를 이 밑으로 열면, 이게 밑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버리면 범퍼가 좀 얇아지거든요.
네.
예, 그래서 범퍼가 충격을 흡수를 못하고 요게 여기까지 이어진다고 보면은 딱 충격을 어느 정도 받았을 때 테일게이트까지 망가질 수도 있어요.
아. 네. 아.
범퍼는 이 정도 기능을 하잖아요.
내려와 버리면 아, 그게 또 애매해지는구나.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디자인이 좀 좋은 게 뒷모습도 좀 이렇게 든든한 느낌이 있어요.
네.
다른 차보다 범퍼가 좀 넓고, 예, 이게 호불호는 나뉠 수 있는 디자인이죠.
맞아요.
예.
딱 저는 이 조약돌 같은 동글동글한 뒤태가 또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끼고요.
예. 그렇죠. 예.
또 이게 이 배기관 같은 경우도 모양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렇습니다. 이 quad top이 4개인데 요게 AMG를 새겼어요.
네.
자세히 보세요.
아, 여기 다 이렇게 로고가 들어있네요.
<laughs> 예, 요게 카메라를 클로즈업 해주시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다. 네.
예. 그리고 이거는 배기음을 전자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따 타보시면은 얼마나 다른지 느껴지실 거고, 그리고 이 차가 이제 4도어 쿠페다 보니까 뒷좌석에 대한 또 호불호도 약간 갈리는데, 채영 씨가 여성치고 좀 큰 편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앉아보면 어떤 느낌일지 한번 직접 앉고 얘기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직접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네. 네, 그럼 직접 착좌감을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네.
네, 이렇게 제가 또 2열에 착좌감을 살펴보려고 앉아봤는데요.
네. <laughs> 예.
오, 생각보다 굉장히 제가 지금 좀 직립하고 있는 느낌이죠.
<laughs>
<laughs>
<laughs> 이런 타입의 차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편안하게 안긴 느낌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좀 긴장한 것처럼 이렇게 앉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4도어지만 쿠페 타입을 하다 보니까 앞좌석 위주고 뒷좌석을 최대한 안락하게 하는 그런 데 한계가 있죠.
네. 네.
예.
전체적인 공간감은 사실 제 키를 생각했을 때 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 좁은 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채영 씨가 앉았을 때 좁았다는 느낌은 일반 남성이 앉았을 때는 좀 많이 불편할 수도 있다.
네. 네. 그쵸. 네.
거기 그 컵홀더 한번 열어보실래요?
네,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누르면 오! 헉, 너무 예뻐요.
네. 벤츠에 이런 차들이 가끔 있는데 이런 소소한 즐거움 주는 거, 이런 거 좋은데, 예.
네. 그쵸. 어떤 걸 해도 딱 맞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43이잖아요. GT43이잖아요.
네.
GT63S는 여기 뒷좌석에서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요?
인포테인먼트 조절할 수가 있고, 근데 그에 비해서 43은 지금 보면은 온도 조절도 없고 그냥 송풍구만 있잖아요.
오. 그쵸.
그게 조금 아쉽다.
43이 약간 가성비, 그럼 나름의 가성비 모델인 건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가격도 낮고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아무래도 43은 좀 운전자 위주의 그런 차라면 63은 뒤에도 좀 앉힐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고르는 그런 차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 혹시 네.
물론 엔진도 좀 다르죠. 전반적으로 보면은 뒷좌석 쿠션은 지금 보면은 채영 씨 이 다리를 잘 지지해주는 느낌이거든요.
네.
옆에서 볼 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약간 서 있으면 약간만 엉덩이를 좀 빼보시면, 예.
제가 이렇게 좀 앉아볼까요? 아, 이러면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건 조금 낫고 그냥 그렇게 타협하는 걸로 하고, 뒤에는 많이 언급할 게 없으니까 앞좌석을 제가 직접 운전하면서 한번 살펴보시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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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직접 시승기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네.
자, 이제 달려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시승감을 한번 평가를 하기 전에 이제 또 내부에 대한 이야기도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전체적으로 느낀 느낌은요, 과하지 않게 스포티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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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쪽이 굉장히 약간 비행선 조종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나요? 저는 그래서 되게 예쁘게 봤거든요. 역시 벤츠는 벤츠다.
난 사실 채영 씨가 얘기하기 전에 그 전에 다른 차 이제 우리가 진행해보고 또 이런 얘기를 나눠보니까 약간 벤츠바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은 얘기 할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벌써 이렇게 눈이 높아져 버려가지고.
근데 지금 얘기하신 게 어느 정도 맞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사실 이제 파나메라가 이 차의 라이벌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이 부분은 약간 파나메라랑 비슷합니다. 여기 이제 은색으로 이렇게 장식을 하고, 그리고 버튼류가 파나메라는 요즘 디지털화가 많이 되긴 했는데 처음에는 그 아날로그 버튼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복잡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버튼이 되게 큼직큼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루기는 되게 좋아요. 버튼이 되게 많은데 사실 일반적으로 운전할 때는 별로 조작할 일이 별로 없는 거고, 자주 우리가 쓸 만한 버튼은 여기 볼륨 버튼, 오디오 볼륨 버튼이고, 이제 ISG 작동을 이제 끄고 켜고 하는 거고, 이게 바로 제가 아까 스포일러 올렸잖아요.
볼륨 버튼. 네. 네.
길게 누르면 싹, 예.
아, 이게 스포일러 조정하는 버튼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보면은 올라왔는데 다시 내릴 때는 한 번 누르면 안 되고 이렇게 길게 누르면 싹 내려가요.
네.
그리고 요거는 배기음 조절하는 거거든요.
네. 아, 배기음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일단은 지금 스포츠인데, 자,
오.
앞에 차가 있어가지고 세게 밟지 못하지만 약간씩 다르죠.
조금 더 뻥뻥 뚫렸으면, 네, 더 크게 느꼈겠어요.
예. 예. 스포츠 모드에서도 balanced가 있고 파워풀이 있잖아요. 파워풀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네, 더 부항 이렇게 나오는.
예.
헉! 오!
뭔지 아시겠죠?
네, 와!
<laughs> 예, 예.
달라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서스펜션 조절입니다.
네.
그래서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컴포트, 지금 컴포트 돼 있잖아요.
오. 네.
예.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플러스가 가장 단단합니다.
이게 취향 따라 정말 세밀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게 되게 좋고, 여긴 드라이브 모드인데, 드라이브 모드하고 서스펜션, 뭐 리어 스포일러는 여기에도 버튼이 있어요.
아, 네. 핸들에도 있고요.
예, 그래서 운전하다가 바로바로 조작할 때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거든요.
오, 오.
약간 스포츠카 느낌이 이제 나죠. 나기 시작하죠.
네, 이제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이 차 되게 운전하는 재미가 있겠는데요?
아, 그럼요.
네.
운전 좋아하는 사람한테 딱이고, 반면에 뭐 이렇게 운전을 즐기지 않을 분 같은 분들은 굳이 이 차가 필요 없죠. <laughs> 예.
그쵸. 근데 사실 벤츠가 이렇게 딱 탑승했을 때 굉장히 시승감이 좋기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평소 벤츠에 비해서는 시승감이 약간 스포츠 느낌 때문에 좀 덜하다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거는 글쎄요, 컴포트로 우리가 놓고 한번 내가 채영 씨한테 느낌을 바로, 예.
네, 컴포트도 한번 네, 타보고 싶네요.
그래서 조금 달리다 보면 약간 낭창낭창해지지 않았어요?
오, 생각보다 컴포트 정숙성도 괜찮고,
예. 예. 배기음도 아까 같은 그런 빵빵거리는 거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일반 세단보다 조금 크긴 한데, 예.
아, 네, 세단보다 조금 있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저는 준수한 것 같은데요?
그쵸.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아까 우리가 보셨지만 타이어 편평률이 앞이 40이고 뒤에가 35예요.
네. 네.
굉장히 얇은 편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승차감을 원하는 분들은 사실 이 차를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사면 안 된다.
예, S클래스로 가야죠.
<laughs> 그쵸?
예. 저는 이 차는 또 재밌는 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트랙 레이스라고 있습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여기 딱 주의가 나오잖아요.
네.
일반 도로에서 쓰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트랙에서 쓰는 건데요.
네, 아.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입력되어 있는 거는 AMG 스피드웨이 용인에 있는 거.
아, 네.
공식 명칭은 사실 삼성 스피드웨이입니다. 근데 AMG가 1년에 한 40에서 한 60일 정도 임대를 해가지고 자기들의 AMG 스피드웨이라고 하는데, 원래 공식 명칭은 삼성 스피드웨이.
아. 네. 아, 그럼 여기에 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드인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드랙 레이스도 있어요. 옛날에 분노의 질주나 이런 거 보면 가운데 여성분이 출발하면 두 대가 딱 출발하잖아요.
네네. 자, 가는 거요?
예, 그게 드랙 레이스인데 멈춘 다음에 딱 레이스 모드로 가면은 자동으로 얘가 측정을 해줘요.
영화처럼. 네.
예.
오, 이건 뭐예요?
이 차의 성능 곡선을 실시간으로 계속 기록을 하는 겁니다.
와.
이걸 종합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기록을 할 수 있도록 통계도 나와 있거든요.
음.
얘는 그냥 일반 도로에서 여유있게 뭐 달리고 이런 거보다는 좀 레이스를 즐기라고.
정말 레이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운전하는 재미가 쏠쏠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퍼포먼스는 조금 전에 제가 밟았을 때 뒤에가 조금 이렇게 그래프가 딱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뒷바퀴 구동력이 더 커졌다는 겁니다.
네.
요거는 이제 엔진 출력하고 토크를 제가 이제 밟으면은 그래프가 쫙쫙 커져요. 그래서 되게 보는 즐거움이 있어요.
이 디스플레이 자체도 이렇게 가로로 쭉 늘어져 있는 게 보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이제 뭐 많이 히트했잖아요.
네.
여러 벤츠 차종에서 굉장히 벤츠 인기를 올려준 1등 공신이긴 한데, 최근에는 이 디스플레이를 적용 안 하고, 우리 뭐 S클래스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조그만 디스플레이에다가 이렇게 크게 세로로 해놨잖아요.
네. 네.
아, 이건 아닌데 나는 그렇게 자꾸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최근에 나온 E클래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국에도 곧 출시가 될 건데, 그거는 또 이제 이거하고 가로로 돼 있는데 약간 한 요 정도 나와 있거든요.
가로로?
그러니까 세로하고 가로형이 약간 절충형이에요.
조금 독특하네요.
예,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는 굉장히 여러 차에 많이 썼는데 벤츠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부분, 여기 세로형이어서 좀 조작이 불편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한 좀 예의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많이는 안 쓰고 조금 더 변형을 <laughs> 왠지 내 영상을 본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사람들 그 평가하는 거 비슷하거든요.
아, 그 사이에 절충안을 찾은 거구나. <laughs> 그쵸.
예. 아, 여기가 내가 잘못 왔나 봐. 여기가 굉장히 막히는 도로인데,
그렇죠. 이 차로는 정말 뻥뻥 뚫린 도로를 달릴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빨리 벗어나겠습니다.
네. 네.
이 차는 지금 직렬 6기통 3.0 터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367마력이고요. 63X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차의 진짜예요. 이 차의 진면목이고, 그 차는 V8 4.0 twin turbo 639마력입니다.
그쵸. 네.
<laughs> 앞이 이게 300마력대인데 그건 600마력대예요.
두 배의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마력이 아쉽다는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대신에 앞자리가 달라지죠. <laughs> 이거는 1억 5천만 원대인데 그거는, 예, 그건 2억 4천만 원대니까.
가격도 그만큼 <laughs> 두 배가 뛰니까. 그래서 현실적인 드림 카라고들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벤츠를 몰 수 있으면서도 가격대도 네, 합리적이고.
예, 그렇죠. 아이를 태운 분이 아주 천천히 가시는데 <laughs> 좀 비켜주세요.
네. <laughs> 저희가 좀 더 큰 도로로 뻥뻥 뚫린 도로로 가면 좋을 텐데.
채영 씨가 만약에 운전 실력이 많이 늘어서 이런 차를 살 수 있을 정도의 그 운전 실력이 된다 그러면 스포츠카하고 이 4도어 쿠페하고 만약에 고르라 그러면 뭘 고를 것 같아요?
네.
만약 가격이 똑같다 그러면.
아, 이거 좀 우열을 가리기 힘든데요? 어떤 걸 더 선호하세요?
그렇죠. 저도 사실은 어려워요.
네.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laughs> 네.
아마 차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아실 텐데 two-door 쿠페는 타고 내릴 때 또 약간 특별한 느낌이 있죠.
음,
아무래도 two-door 쿠페류들이 차체가 좀 낮아요. 좀 더 도로에 착 달라붙어서 달리는 느낌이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가 좀 주차장이 좀 좁은 편이거든요.
그쵸.
two-door는 이 말 그대로 이 도어가 크잖아요.
네.
그러니까 옆에가 좁으면 타고 내리기가 좀 불편해요.
아,
또 한 가지 단점은 우리나라 보험회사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two-door면 무조건 보험료를 비싸게 받습니다.
어, 정말요?
<laughs> 옛날에 이제 two-door가 별로 없을 때 two-door면 무조건 스포츠카다.
이유가 뭔가요? 네.
일단 스포츠카는 사고도 많이 날 거다. 딱 기적의 논리가 이어지면서 그래서 비싸게 받거든요.
음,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데 꼭 그렇다고 볼 수가 없죠.
네. 음,
십몇 년 전에 기아에서 포르테 쿠페라는 차가 나왔는데 그 차가 two-door예요.
네.
아마 이건 지나갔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기아에서 로비를 한 것 같은데 그 차는 two-door지만 세단처럼 보험을 적용해달라. two-door인데 세단처럼 분류된 그 차가 유일해요. 자, 여기 뻥 뚫렸으니까 잠깐만
아, 네. 한번 달려보실까요? 와, 이 배기음이 지금 얘 스포츠 모드인가요?
네.
아,
짧게나마 속도를 내봤는데 느낌이 오죠.
네. 다르네요.
예, 이게 그냥 세단을 튜닝한 거랑 또 이렇게 스포츠 컨셉으로 4도어 쿠페 컨셉으로 나온 거랑 또 two-door 쿠페랑 또 다릅니다.
네. 아, 근데 방금 그 짧은 순간이었는데 지금까지 그냥 스포츠 모드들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배기음이 들리네요.
네네네. 그래서 사실 이제 아직도 내연기관을 저처럼 좋아하는 분들은 전기차하고 차이점을 나타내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배기음.
네.
그 검색을 해보니까 뭐 이렇게 승차감에 대해서 뭐 안 좋게 얘기한 사람이,
나쁜 평은 많이 없더라고요. 네. 역시 그래도 벤츠라 그런지 기본 승차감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사람이 평가하는 거잖아요.
네.
저도 보다 보니까 나이를 먹으면서 차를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씩 달라져요.
네. 조금 달라졌어요.
예, 그래서 20대, 30대 같았으면 이 차를 미친 듯이 막 몰았을 것 같은데, 나이를 먹으니까 그냥 편안한 차도 좋고.
네. <laughs> 조금은 더 편안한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들이 매력적으로 보이시는 건가요?
예. 저는 이 차에 대해서 제가 한 줄 요약을 먼저 하자면, 제가 30살 정도 젊다면 오늘 바로 지를 차.
네.
근데 제가 20대 때는 이거 살 만한 돈이 없어요. <laughs> 예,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예, young and rich들한테 딱 맞는 차.
<laughs> 그러게요. 아, 좀 아이러니하네요. 그쵸. 딱 영앤리치.
예.
오! 저도 딱 그 한마디로 꼽자면 영앤리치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왠지 내가 얘기해놓고 보니까 채영 씨가 했으면 좋을 얘기 같아.
그쵸? 아, 이거 쓸까? <laughs> 그러게요. 딱 영앤리치를 표방하는 그런 이미지의 차지 않을까.
예. 예.
적당히 크기도 괜찮고요. 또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사실 우리끼리 얘기지만 C클래스나 E클래스 타시는 분들 저희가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 차들 그분 조금 리스나 이런 걸 노려볼 만한 차거든요. <laughs> 이거는 리스로도 부담스럽습니다.
오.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거 정도 있는 분들은 있다고 봐야 돼요.
아, 네.
뭔가 가졌다고 봐야 돼요.
이 차를 세컨 카로 모는 게 좋은 걸까요?
보통 세컨 카는 스포츠카를 세컨 카로 하고, 보통 일반 세단하고 two-door 스포츠카가 있으면 SUV를 갖고 있거나, 이 차를 세컨 카로 갖고 있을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요?
이 차를 세컨 카로 갖고 있을 정도의 사람은
어찌됐든 영앤리치가 몰기 딱 좋은, 정말 전반적으로 모든 점에 크게 이렇게 부족한 게 없는, 그러면서도 벤츠인 오각형이라고 하죠.
네네.
그 밸런스가 완벽한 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요 정도 정리를 하고, 사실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원래 이 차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아니라 EQE SUV라고 벤츠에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전기 SUV 신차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EQE SUV도 소개를 해드리고, 최근에 채영 씨가 혹시 관심 가는 차 있나요?
네.
뭐 뉴스에서 딱 보고 이거 괜찮다라고 했던 차.
저 있습니다.
뭐.
산타페.
와, 그거 조만간 시승해야 할 건데,
<laughs> 요즘 논란의 정말 주인공이지 않습니까? <laughs> 엄청난 호불호가 갈리는 차더라고요.
호불호가 갈리는데 실제 보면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한데, 어떤 사람들은 실제 보니까 낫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한번 날짜 봐가지고 시승회 때 하던지 아니면 나중에 봤던지, 예, 그렇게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뭐 오늘 처서도 우리가 지나고 뭐 날이 좀 서늘해지나 했더니 갑자기 오늘 또 뜨거워져 가지고.
네, 오늘도 정말 폭염 속에 촬영이 진행이 됐잖아요.
<laughs>
<laughs>
다음번 촬영 때는 좀 더 선선할 때 만나뵐 것 같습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예, 또 만나뵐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네. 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마쳐볼까요?
네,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다음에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